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과 김희정입니다.
김, 김희정 주무관님이십니까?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제가 요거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예.
우리 그 지금 선거관리위원회 같은 경우에 지금 컴퓨터는 무조건 정확하다. 전산 조직에 의한 사전투표소별 투표자 수 발표 그대로 우리가 어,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납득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음, 어떤 부분이 납득이 안 되시는 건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난번에 노태악 위원장하고 김용빈 사무총장께서
예. 네.
관내 사전, 관, 어, 사전투표에서 문제가 있으니까 이게 부풀리기 의혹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가 매 시간마다 어, 사전투표자 수를 관내, 관외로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그 말은 이제 관외 같은 경우에는 직접 우리가 회송용 봉투를 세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명부 단말기의 숫자하고 비교해서 사전투표록에 기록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관내 같은 경우에는 요번 그 대, 어, 대선에서도 그냥 그 명부 단말기에 있는 숫자만 보고 이제 사전투표록에 기록을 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믿어주세요라고 이제 김용빈 사무총장하고 노태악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예, 그걸 믿어달라고 하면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 컴퓨터가 정확해가지고 이게 정확하니까 우리가 믿겠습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그 이제 질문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없어가지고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예, 말씀 주, 말, 어, 저희 입장은, 어, 저희 입장은, 뭐, 기자님 말씀해주신 대로 굉장히 정확하게 알고 계신데, 기자님께서 이미, 그게 저희 입장인 거잖아요.
답변을 네, 네,
이제 컴퓨터가 정확하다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입장이 그런 건데, 그걸 어떤 부분을 구체적으로 납득이 안 되신다면 그냥 컴퓨터라서 못 믿겠다고 주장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죠, 아니죠. 우리는 제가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왜 컴퓨터가 왜 그러면은 믿지 못하는가를 제가 이제 살펴보니까 외국 사례도 있고 한국 사례도 있어요.
네, 네, 예, 네,
컴퓨터는 아무리 좋은 컴퓨터라고 하더라도 잘못된 데이터가 입력되면은 잘못된 결과가 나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cabbage in, cabbage out이라고, 이거는 컴퓨터 하시는 분의 상식이에요, 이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죠. 여기에 정확성한가라는 것에 대해서 이게 컴퓨터가 작동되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버그라든지 오류가 생길 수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오작동하고 오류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두, 세 번째, 그 하드웨어 오작동 해가지고 드문 현상이지만 컴퓨터를 구성하는 물리적인 부품이 또 손상되면은 또 이게 좀 오작동을 일으켜서 수, 데이터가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다.
어, 네. 네. 네.
또, 또 하나는 인간의 개입. 인간이 개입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또 인간의 실수로 또 그렇게 그 숫자를 믿을 수가 없다.
네.
응?
네.
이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보안 취약점 및 해킹의 우려가 있다.
네네.
그리고 그 다음에 전산 조직에 의한 사전투표소별 투표자 수 발표는 그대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이제 확인을 하고 신뢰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검증과 투명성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이렇게 에, 그 한국, 한국만이 아니고 그 특히 유럽에서는 이 그 투명, 투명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만이 아니고 이거를 그 국민들이 어, 납득할 수 있도록 예? 투표, 그러니까 이게 뭐 앞으로 이제 개선할, 이 선관위에서 개선할 그, 예, 문제이기도 한데, 이런 그 주, 이, 그래서 총괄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이 전산 시스템에 대한 지금 전산 조직을 이용하니까 어, 주기적인 외부 보안 감사와 어, 이런 취약점을 끊임없이 개선하고 국민들한테 알려줄 의무가 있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선거 전문가들이요. 그런데 지금, 지금까지, 어, 선거관리위원회는 기, 어, 이제, <laughs> 기, 어, 뭐야, 숫자 그거 믿으면 됩니다라고 하거든요. 제가 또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행정안전부의 공명선거 지원단에 통화를 해보니까 이분들도 문제의 심각성은 알고 있더라고요. 이제 관내 사전투표를 그 발표할 때 명부 단말기 있는 숫자만 발표하지, 이 우리가 투표자 수를 이제 확인, 직접 확인하는 방법이 없다. 제가 얘기했고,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은 명부 단말기에 보면 명단 전체 조회, 그러니까 사, 각 사전투표소별로 전체 조회가 가능하게 하고 출력을 하면은 사전투표소별로 그게 명단이 되는 거예요. 투표자 명단이. 근데 그거를 왜 굳이 안 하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여기에 대한 답변을 원래 그 김용민 사무총장이나 이 김용 그 노태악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동아일보하고 중앙일보에 보면 그 오구 대선 전에 에, 노태악 위원장이나 김용민 사무총장을 인터뷰한 사람 기자들이 그 정보 전문성이 없어가지고 그런 질문을 못한 것 같아요.
네.
음, 일단은 제 질의 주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제 담당 업무가 아니어서 제가 구체적으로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예. 네.
예, 어쨌든 말씀해주신 네 가지 요목에 대해서 이제 그런 부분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컴퓨터 전산상으로 어, 집계되는 숫자를 믿으실 수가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 꾸준히 이제 검증을 받아야 된다는 게 기자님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아, 그거는 제가, 제 말이 아니라 제가, 제가 전달하는, 해드리는 거예요. 저는, 예.
네, 그러니까 제- 저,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는 요지가 그런 거죠. 저희, 저희 선거관리위원회 시스템이 꾸- 꾸준히 이제 뭐 검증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을 주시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거가 마찬가지로 지난, 지난번에 그 노태악 위원장하고 김용빈 사무총장이 중앙일보사하고 동아일보하고 인터뷰를 하셨지 않습니까?
네,
매 시간마다 우리가 그 사전투표자 수를 공개하겠다.
네.
그거는 근본적인 답이 아니었어요, 그때. 그래서 그때 인터뷰한 기자들도 문제가 많죠. 어? 그 전문성이 부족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 기자들이. 근데 거기에 대한 우리, 우리 그, 저 뭐야, 야, 참, 의심, 저, 표 부풀리기가 의심된다라고 한 사람들의 주장이 핵심은 뭐냐면은 발표가, 발표는 어쨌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발표된 수와 그 수를 뒷받침할 수 있는 투표지수, 실물. 그게 없다는 거죠. 그리고 명부 단말기에 분명히 사전투표소별로 출력을 할 수 있어요. 전체 그 선거인 수를, 사전투표자, 관내 사전투표자 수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불가능하게 해놨단 말이에요.
네, 말씀 주신 부분은 제가 그, 그런 말씀이 있다는 거는 저희도 알고는 있는데요.
음. 예, 그리고 제가,
예, 아까도 말, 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뭐, 저, 저, 제가 담당 업무도 아닐 뿐더러 예, 그런, 그런 조치를 하는 부서 자체가 선거관리과가 아니잖아요.
음, 네네네. 네네네.
전산 업무, 네, 저희 부서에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전산 쪽은 제가 문의하니까 이 답을 선거관리과에서 답변을 할 수가 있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지금 그쪽에서는 당연히 뭐 저희가 정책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겠죠.
거기서는, 예. 음.
그러니까 저희가 공식적으로 답변을 나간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그런 업무 처리라든가 구체적인 사항은 저, 그 전산을 다루는 담당 부서에서 구체적으로 더 잘 알고 계실 거잖아요.
네네네. 자, 그러면요, 제가 요, 요 짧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이, 그 명부 단말기에서 전체 조회를 불가능하게, 불가능, 이렇게 조치한 그 사람은 누굽니까?
그 부분은 납득을 하시죠. 네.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불가능하게 조치를 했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어떤 말씀이신지는 아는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저- 결정하는 정책사항은 선거관리위원회 자체로 결정을 하는 거지, 그게, 어, 그게 뭐 단순히 개인의 결정에 따라서 되는 건 아니죠.
명부 단말기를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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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그 제안을, 기안을 맨 처음에 작성하고, 위원회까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책 결정을 해서 그게 실제로 시행이 됐다면 그게 어떻게 공무원 개인의 문제이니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결정을 한 거죠.
네, 예, 예.
선거관리위원회의 정책 결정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아, 선거관리위원회 결정으로. 그리고, 자, 그러면 조선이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외부 대응 총괄 반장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저희가 외부 대응반은 선거 종료 후에 해체됐고요.
네. 예, 예, 예.
네, 지금 현재는 없는 팀입니다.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럼 조선이 그, 우리, 어, 이 반장께서 지금 어디서 근무하는지 통화하실, 할 수 있는지, 이분은 제가 보니까 여러 군데 이제 그, 뭐야, 그 인터뷰에 응해 주셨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선생님께서도 저희랑 자주 통화하셔서 아시겠지만 그거는 그분의 개인적인 입장이 아니라 선거관리위원회 직원으로서 인터뷰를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네.
네, 그러면 선거관리위원회로 어, 질의를 주시는 거지 그분 개인에게 문의를 하시는 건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외부 대응 반장으로서 응대를 하신 거잖아요, 인터뷰를.
네.
네, 그러면 그때 당시에 외부 대응, 그러니까 지금 현재 외부 대응을 어느 곳에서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셔야 맞는 것 같고요.
음, 네네네네.
네, 네. 그 인터뷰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 선거관리과에서 답변을 드리는 건 맞는데, 아까 전에도 여러 차례 다른 분 찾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네, 네. 지금 담당하시는 분이 지금 회의로 자리에 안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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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구체적인 답변 원하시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전화 주시면 담당자 자리에 계실 때 전화 주시면 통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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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예. 아, 뭐, 친절한 안내 고맙습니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선거관리과 주무관 김휘정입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